자, 이제 개념 설명 원의 접선이 되겠지? 응? 펴봐봐. 개념 원리 몇 페이지? 314페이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원 x제곱 y제곱 r제곱이지? 그 위에 점 x1, y1에서의 접방을 구하는 거야. 접선의 방정식. 그럼 여기 기울기가 얼마야? OP의 기울기 얼마? x1분의 y1이지.
예.
그러면 OP와 수직인 이 직선 L의 기울기는 얼마일까? 아는 사람 빨리 손을 들고 대답을 할 수 있도록. 응? 벌써 잊었나?
예.
그렇게 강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울기는 항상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말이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왜 응용을 못하는 것일까?
어떤 거요? 아, 그쵸.
자, 그 다음 지난 직선이 점이 x1과 y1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을까 없을까?
믿습니다.
그러면 양변에 뭐를 곱하고 싶다? y1을 곱하고 싶잖아.
예.
그 다음 뭐 하고 싶어? 전개를 하고 싶단 말이야.
예.
그 다음 뭐 하고 싶어? 응? 이항을 하고 싶잖아.
육.
그 다음 얘가 r제곱이란 걸 바꾸고 싶지?
네.
왜? x1, y1은 이거 위에 점이잖아. 원 위에 있어 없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와 안 나와?
갑니다.
이 공식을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외워야겠지.
외워야죠.
수학은 50%가 암기인 거야.
아,
암기를 못하면 고등수학을 절대 잘할 수 없다. 자, 100 위의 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얼마? 6, 아니지 8, 마 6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
예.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럼 똑같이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그냥 나는 공식 쓸래. 그러면 어떻게 돼? 8x 빼기 6y는 100. 이게 답인 거야. 2로 나눠 50. 돼, 안 돼?
됩니다.
되게 쉬운 거야.
어려워.
그 다음에 이제 접선이 두 개 더 있어. 두 개 더 있기 때문에 잘 들어야 됩니다. 아까 그거는 위의 점인데 그거는 원점에 있을 때지. 그 다음에 원점이 아닌 경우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이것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접방을 구한다. 오케이?
예.
그럼 두 가지 풀이 방법이 있다는 얘기야. 어떻게 할래? 첫 번째 풀이법. 접하니까 무슨 별식?
판별식.
그렇지. <laughs> 무슨 별식? 그럼 또 얘들 100% 다 대답하지. 판별식. 자, 그러면 y는 mx 플러스 뭘로 쓸래?
M E
절편을 모르잖아. B로 넣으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 m을 구하면 되는 거야? B를 구하면 되는 거야?
B.
그렇지. 선생님 m을 왜 안 구하나요?
Q.
지금 Q를 줬잖아. 지금 준 거라고. 그럼 접하니까 무슨 별식?
별식.
판별식을 쓰시겠습니다.
예.
지금 증명하고 있는 거야? 어?
예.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모르면 안 돼. 자, 이것이 접한다 했으니까 무슨 별식이 0이야?
판별식.
판별식이 0이야. <laughs> 100% 대답하게 하는 수업 방법. 자, 그러면 b제곱 빼기 r제곱이 0이 되겠지?
예.
그러면 mb제곱 플러스 얼마? M제곱 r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r제곱이 0.
예.
짱짱. 지금 우리가 뭐 구하는 거지? R 구하는 거야? M 구하는 거야? B 구하는 거야?
R 구하는 거죠.
아니죠. 큰일 났어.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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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를 구하는 거죠. 큰 정신줄 놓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아,
M제곱 플러스 1이 되겠지.
예.
그러니까 B는 몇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라는 간지나는 식이 나온다는 얘기야. 응?
어, 더 이런.
자, 이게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외워야죠.
외워야겠죠. 그러면 응용을 한번 해봅시다. 이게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자, x제곱 y제곱은 25인데 이거에 접하고 기울기가 2인 접방을 구하고 싶은 거야.
예.
그럼 대입해서 판별식 쓸 거야? 그래도 되죠. 하지만 시간이 날릴 거 아니야. 그래서 공식 외워야겠지. 다시 뭐라고? y는 mx. 다시 봐. 뭐라고? 플러스 마이너 r 루트 뭐라고? m제곱 플러스 1이지.
예.
그러니까 m이 몇인 거야? 2인 거고 b가 몇인 거야? R 루트 m제곱 플러스 2니까 5 루트 5가 되는 거지. m이 2니까.
예.
그래서 답이 나와 안 나와? 이게 되는 거야. 이 절편이 마이너스 5 루트 5지. 여기 하나 더 있다는 얘기지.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거는 뭐야? 두 개가 있다는 거니까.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5 루트 5가 나오시겠다는 거예요.
예.
근데 너무 이거 귀찮지? 암기도 잘 못하겠지?
그쵸. 잘 못하겠어요.
너무 복잡하잖아. R 루트 m제곱 플러스를 어떻게 암기를 하냔 말이야. 그래서 현실적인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 응? 좋지?
예.
판별식보다는 그래도 이게 낫다. 자, mx 플러스 b로 놨어, 안 놨어, 아까?
나왔어요.
그럼 얘를 무슨 형으로?
일반형.
그렇지.
일반형 바꿀 수 있죠.
일반형으로 바꿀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에 뭐? 거리가 반지름이지?
거리. 예.
그럼 반지름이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지. 빵빵 대입하면 절대값이 나와, 안 나와?
나오죠.
그래서 b는 프라마이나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을 빠르게 유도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예. 아, 뭔지 이해했습니다.